안녕하세요, 조슈아입니다. 오늘은 이번 미국 여행의 마지막 투어 코스인 룩아웃 마운틴에 와 있습니다. 이 룩아웃 마운틴에는 루비 동굴이 있는데요. 그 안에는 루비 폭포가 있습니다. 어, 동굴을 탐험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한 장면 한 장면 너무나 소중해서 최대한 잘 나온 사진들로 구성해 보았습니다. 레오라는 사람에 의해서 이 루비 동굴과 루비 폭포가 발견되었는데요. 루비 폭포, 루비 동굴의 이름은 자신의 사랑하는 아내 이름 루비라는 이름을 따서 붙였다고 합니다. 이 루비 폭포까지 이동하기 위해서는 입구에서 지하로 삼백사십 미터까지 내려가야 되고요. 동굴 속에 이동하다 보면은, 어, 마지막 부분에 사십오 미터의 웅장한 동굴 속 폭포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룩아웃마운틴 루비 동굴로 여행을 떠나보시겠습니다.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 삼백사십 미터 깊이로 이동합니다. 레오라는 탐험가가 이 동굴에 처음 들어왔을 때는 저와 같이, 어, 납작하게 엎드려서 이동을 했고요. 이후에 동굴을 발파 작업을 통해서 통로를 넓혔다고 합니다. 실제로 이와 같이 좁은 통로를 납작하게 엎드려서 이동했다고 합니다. 맨 먼저 여기서 영상을 시청한 후에 동굴로 이동하게 됩니다.
지하 삼백사십 미터 그곳에 있는 높이 사십오 미터의 거대하고 웅장한 루비폭포. 기회가 되신다면 여러분도 꼭 이곳에 여행 와 보시기 바랍니다. 조슈아의 미국 여행, 이제 애틀란타에서 마지막 밤을 보내고 한국으로 돌아갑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